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제가 최근에 겪은 정말 말도 되지 않는 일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안 믿으실 수도 있을 만큼 드라마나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소재이지요. 하지만 제가 그걸 겪었고 너무 속상한 마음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게 됐어요. 우선 저는 서른두 살 여자입니다. 결혼을 한 지는 일 년이 조금 넘었고요. 남편은 저보다 두 살 연하입니다. 제 친구의 지인 소개로 해서 우연히 만나게 되었고 이 년 정도 연애를 하다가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남편은 저보다도 두 살이나 연하다 보니까 아직 사회초년생 무렵이었고 그나마 조금 더 안정적이고 자리를 잡은 제가 남편과 연애를 할 때 항상 돈을 더 부담했던 것 같아요. 뭐, 그래도 아깝거나 그러지는 않았어요. 그만큼 남편을 사랑했으니까요. 남편은 저보다 미이가 어렸지만 일찍 어려서 아버님이 돌아가셨어서 철이 빨리 들었다고 할 만큼 무척이나 성숙하고 마음까지 넓은 남자였죠. 그렇기에 저보다 돈을 좀 못 벌고 했어도 그동안 만났던 남자들보다 훨씬 사랑한 마음이 컸고 그래서 결국 결혼을 하게 됐답니다. 결혼을 할 때도 남편 쪽에서 시어머니는 저를 반대하실 이유도 없었고 너무 쉽게 승낙을 받았지만 저희 집 부모님은 저희 남편을 상당히 못마땅히 하셨습니다. 부모님이 한 분이 안 계신 단 것도 좋게 보지 않으셨고 형편이 좋지 못하다는 거나 나이가 어리다는 것, 그리고 남편이 직장은 다니지만 그렇게 자랑할 만한 직장은 아니고 어떻게 보면 변변찮은 직장이었기에 저희 부모님은 정말 많은 반대를 하셨지요. 하지만 자식은 부모 없다고 하죠. 저희 부모님도 결국에는 제 뜻을 따라주셨고 결국 결혼을 하게 됐답니다. 결혼 비용은 당연히 제가 더 많이 부담했고요. 저희 집 형편도 그렇게 넉넉한 건 아니지만 남편 쪽보다는 확실히 조금 더 여유가 있는 상황이었고 저 또한 그동안 일을 하면서 허튼 곳에 돈을 쓰지 않고 차곡차곡 돈을 모았기에 제 또래 사람들보다는 모아둔 돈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대출을 좀 꺼서 저희 쪽에서 거의 다 내고 집은 제 명의로 해서 결혼을 했답니다. 이건 남편과 저와의 기본적인 설명이고요. 이제 제 여동생 이야기를 꺼내야 될 것 같네요. 저는 형제 중 여동생 하나 있어요. 여동생은 저랑 다섯 살 차이가 나죠. 저랑은 완전히 정반대의 스타일이랍니다.
여자들끼리 흔히 여우라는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딱 저희 동생이 그런 스타일이에요. 질투심도 엄청 많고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 사랑을 독차지하고 싶어서 저에게 피해를 주면서까지 몹쓸 행동도 참 많이 하는 아이죠. 그에 비해 저는 여우보다는 곰 같은 스타일이라 동생이 그런 행동을 해도 알면서도 그냥 당해줬던 것들이 정말 많고 그냥 그런 모습도 귀여워 보였답니다. 그리고 나이가 먹으면 바뀔 거라 생각했죠. 하지만 여동생은 나이가 먹을수록 더 철이 없어졌고 자기 멋대로였어요. 어렸을 때부터 남자친구를 사귀기 시작해서 톡하면 거짓말치고 집에 들어오지 않는 게 일상이었고 그래서 부모님 속도 많이 썩이고 대학교 가서는 남자를 잘못 만나서 애를 가진 적까지 있습니다. 그때 저희 집은 정말 난리가 났었죠. 고작 스무 살 애가 그것도 자기랑 동갑내기인 남자랑 사고로 애를 만들어 왔으니까요. 부모님은 기가 찼고 그럼에도 저희 여동생은 조금의 미안한 기색도 없이 오히려 당당하게 그냥 지금 결혼하면 되지 않냐며 자기 인생이라며 오히려 부모님께 대들었었죠. 전 그때도 동생을 데리고 나가서 조용히 이야기를 하면서 이 아이의 말도 되지 않는 이야기를 최대한 들어주면서 달래주고 결국에 아이를 포기하게 했지요. 그리고 이 아이의 남자친구도 제가 만나서 다시는 저의 동생을 만나지 않겠다는 확언까지 들었습니다. 저 또한 정말 너무나 화가 나고 동생한테 실망했지만 저희 부모님까지 동생한테 등을 돌린 마당에 저라도 동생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최대한 이 아이의 편이 되어줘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렇지 않으면 정말 막무가내로 살아야 하는 아이였으니까요. 여튼 그런 큰 사건도 겪었지만 그때 잠시 조금 철이 들었다는 착각만 들었을 뿐 동생은 계속해서 철없이 막무가내로 생활했어요. 성적도 좋지 않아서 지방에 있는 전문대를 들어갔었는데 거기서도 간신히 졸업을 하고 나와서 거의 일 년 가까이는 부모님에게 용돈을 받으며 매일 술을 마시고 남자를 만나며 살다가 돈이 부족하면 저에게도 항상 용돈을 달라고 조르고 결국 제가 동생 손을 부여 잡고 동생에게 진지하게 말을 한 후에야 직장에 들어갔습니다. 사무직 일을 하는 직장이 아니고 그냥 매장 관리 쪽에서 직원으로 들어갔죠. 별거 아닌 거였지만 전 그래도 동생이 이제야 자기 힘으로 뭘 한다는 것을 기뻤어요. 여튼 그렇게 이 아이도 조금은 달라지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 무렵 저는 연애를 하기 시작했고 당시 남편에게도 제 여동생을 소개시켜줬었죠.
결혼까지 생각한 사이였으니까 당연히 제 여동생을 보여준 것이었고 여동생은 저희 남편을 되게 좋아했어요. 앞에서도 말했듯이 저희 남편이 저보다도 성숙한 사람이었고 그렇기에 여동생이 저희 남편에게 정말 버릇없이 굴고 예의 없이 행동해도 남편은 다 귀엽다라고 하며 여동생의 응석을 다 받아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는 여동생이 먼저 저희 남편을 불러서 같이 놀자고 조르기 시작했고요. 저는 그래도 여동생이 저희 남편을 좋아하고 잘 따르는 것에 안도를 하고 남편 또한 여동생을 정말 귀여운 동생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보여서 결혼 전부터 셋이 종종 모여서 많이 놀았습니다. 그리고 여동생이 남편에게 따로 연락을 하고 만나자고 전화를 해도 저는 그냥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왜냐하면 여동생이 워낙에 철부지다 보니까 친구도 몇 명 없거든요. 그렇기에 이 아이에게도 의지할 사람이 필요하고 그게 제 남편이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다고 생각을 한 저였습니다. 남편 또한 저에게 여동생과 연락하거나 둘이 만나는 일이 있어도 항상 저에게 말을 했었죠. 그렇게 관계를 유지하다가 결혼을 하게 돼서 신혼여행을 갈 때도 여동생은 본인도 따라가겠다고 엄청 떼를 썼습니다. 그때 정말 애먹었어요. 하지만 남편이 하루 내내 동생을 달래서 겨우 뜨지 말리고 다녀왔지요. 그렇게 신혼여행도 다녀오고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던 무렵 어느 날 갑자기 여동생이 저희 신혼집에 찾아왔어요. 그것도 아주 밤늦게 말이죠. 저와 남편은 깜짝 놀라서 무슨 일이냐고 물었지만 대답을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저희 부모님께 전화를 걸었더니 여동생이 너무 잦은 위박을 해서 뭐라 한마디 했더니 집을 나가 버렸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여동생에게 어서 집으로 들어가서 부모님께 말씀드리라고 했지만 저희 남편은 저와는 정반대로 동생을 다독여주며 달래줬어요. 동생은 결국 그날 집에 안 들어갔고 저희 집에서 생활을 하기 시작했답니다. 집에 돌아가도 자기는 또 뛰쳐나올 거라고 차라리 여기서 살고 싶다고 몇 날 며칠을 떼를 써서 저는 끝까지 반대했지만 결국 남편이 허락을 했고 동생은 저희 집에서 생활을 하게 됐지요. 저희 부모님 댁과 저희 집은 꽤 거리가 있었고 그렇다 보니 당연히 여동생은 원래 일하던 곳을 그만두고 저희 집 근처 카페에서 오후에 잠깐 피크타임으로 하는 일을 하며 툭하면 저희 남편에게 연락을 해서 어디 놀러가고 싶다며 떼를 썼지요. 그리고 저와 남편이 퇴근을 하고 돌아와서 셋이 집에 있을 때도 동생은 항상 남편 옆에 붙어있고 저는 집안일을 하거나 떨어져 있었어요.
아니 더 정확히 이야기하면 여동생이 저를 질투하듯이 남편에게 먼저 가서 아연을 떨고 항상 남편을 졸졸 쫓아다녔지요. 저는 이런 여동생의 모습에 화가 나기도 해서 남편에게 가끔씩 투정을 부린 적도 있지만 남편은 제 여동생이 어렸을 때 그런 큰 일도 겪었다는 거에 안타깝게 생각한다면서 저의 투정보다는 항상 여동생을 더 먼저 신경 쓰기 시작했지요. 그리고 저도 여동생을 견제한다는 게 뭔가 말이 안 되고 제 스스로 웃기기도 해서 그냥 신경을 쓰지 않으려고 노력했답니다. 그러던 중에 제가 잠깐 삼 박 사 일로 출장을 가야 될 일이 생겼었어요. 그런데 뭔가 단둘이 집에 남겨두기에는 조금 그랬기에 여동생에게 그냥 이제 집에 돌아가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당연히 제 말을 듣지는 않았고 남편도 그 주에 일이 바빠서 집에 늦게 들어올 것 같으니까 저보고 그냥 안심하고 다녀오라는 말을 했지요. 저는 그래서 한편의 불안감을 남겨둔 채 출장을 가게 됐습니다. 출장을 가면서도 계속 남편과 연락을 하면서 갔고 거기서 일을 보는 도중에도 틈틈이 연락을 했어요. 그러다가 거기 일정이 예정보다 하루 일찍 마치게 되었고 그냥 거기서 하루 쉬고 올 수 있었지만 저는 바로 그날 출발해서 집에는 새벽에 도착을 하게 되어서요. 그렇게 집 비밀번호를 열고 들어가는데 우선 눈에 보이는 거실에는 안주거라고 보이는 여러 음식과 함께 술이 있었고 저는 바로 동생 방을 가보았지만 동생이 없기에 불안한 마음으로 문이 닫혀있는 저와 남편의 침실이 있는 방의 문을 열었더니 남편과 동생이 연인처럼 누워있더라고요. 저는 그 순간 정신이 멍했습니다. 아니 그 상태로 몇 초 정도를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정신이 번쩍 들었고 소리를 질렀죠. 그때 남편과 여동생은 깜짝 놀란 채로 일어나더라고요. 둘이 변명하기도 전에 당황해 하는데 그냥 딱 불륜 현장에 들켜서 행동하는 남자와 여자 같더라고요. 저는 그 꼴을 도저히 볼 수가 없어서 집에서 나갔고 그날 제 차 안에서 밤을 새고 그 다음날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남편과 여동생은 일을 나간 상태였고 집에는 아무도 없었죠. 먹은 것도 깨끗이 치워놨더라고요. 여동생과 남편에게는 계속해서 연락이 왔지만 그 연락은 무시하고 남편에게는 집 비밀번호 바꿔놨으니까 들어올 생각 말고 이혼할 생각하고 있으라는 내용으로 카톡을 보내놓았고 동생에게도 이 사실을 부모님께 다 말씀드릴 거니까 그 더러운 놈과 행복하게 살든 지지고 볶고 살든 네 마음대로 하라고 카톡을 보내놨습니다. 당연히 집 비밀번호는 바꿔놨고요. 그날 결국 남편과 여동생은 제 집에 들어올 수가 없었습니다. 제 여동생은 본가로 돌아갔지만 제가 이미 이런 사실을 저의 부모님께 말씀을 드려놨기에 본가에서도 쫓겨났고요.
남편은 계속해서 오해라며 연락이 오고 있는 상태지만 저는 이혼 소송을 준비 중이랍니다. 여동생과는 연을 끊을 것이고요. 저한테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게 아직도 안 믿기네요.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